안녕하세요. 씨엔모터스 아나운서 장예인입니다. 우선 씨엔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구매하신 분들, 구매하실 분들, 또 구매를 고려 중인 분들께 이 자리를 빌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선택받아 이제는 특장업계에서 출고되는 카니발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브랜드가 됐습니다. 씨엔모터스에서 여러분들께 보답드리고자 오랜 개발 기간 끝에 제작한 시스템이 있는데요. 바로 씨엔 통합 제어 시스템입니다. 통합 제어 시스템은 씨엔모터스 연구개발센터에서 고객의 경험과 씨엔의 노하우를 함께 녹여내 개발된 시스템인데요. 사용하고 계신 스마트폰, 일 열 내비게이션, 이 열 스마트 모니터와 같이 차량의 오너와 탑승자의 손이 닿는 모든 곳에 탑재돼 차량 실내를 보다 편하게 조작하실 수 있습니다. 오로지 고객 만족과 편의만을 초점에 두고 개발된 씨엔 통합 제어 시스템, 여러분들께 지금 공개합니다. 통합 제어 시스템의 첫 번째 기능, 도어 설정인데요. 이 열 도어와 창문을 열고 또 닫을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창문 조작은 up 그리고 다운 버튼을 통해서 하실 수 있는데요. 후석의 창문 또한 조작이 가능하며 화면 중앙 이 차량 이미지를 기준으로 좌우측 이 도어 설정 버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기능은 시트 조작 기능인데요. 여러분, 주행 중에 아이가 시트 포지션을 바꿔달라거나 불편하다고 투정 부리던 경험 한 번씩은 있으시죠? 그럴 때마다 잠깐 차를 세우고 이 열로 이동하거나 그럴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 보호자가 이 열에 타는 경우가 많으셨을 텐데요. 그럴 필요 없이 차량을 운행하시면서 운전석이나 조수석에서 이 열과 삼 열 시트를 조작할 수 있다면 믿어지시나요? 이 열과 삼 열 시트 중 조절하고 싶은 시트를 선택하면 해당 시트를 전동으로 조작할 수 있는 부분들이 노출되는데요. 이 열을 기준으로 등받이, 허리 지지대, 시트 이동, 언더 서포트 조작이 가능합니다. 조작하고자 하는 부분을 클릭하시고 좌측에 표시되는 방향키를 통해 시트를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이 열뿐 아니라 삼 열 시트 또한 등받이 각도 조절 및 시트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단에 위치한 각 버튼은 시트에 저장된 시트 포지션으로 변경하는 memorial 버튼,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한 온열 시트와 통풍 시트 버튼, 의전 시트에 탑재된 마사지 버튼입니다. 마지막으로 씨엔모터스의 디테일이 돋보이는 기능이죠. 삼 열 탑승객의 승하차를 돕기 위한 이 열 시트 이동 기능인데요. 삼 열 승하차를 위해 이 열 시트를 원하는 만큼 앞으로, 뒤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기능은 후석 조명 조절 기능입니다. 이전 모델인 케이에이포 카니발 하이리무진의 경우 조명의 on, off만 가능했지만 이번 더 뉴 카니발부터는 통합 제어 시스템을 통해 메인 무드램프, 사이드 무드램프, 스타라이트 등 전체적인 조명의 밝기 조절, 패턴 등을 지원합니다. 우선 메인 무드램프입니다. 가장 상단의 전원을 통해 전원을 끄고 켜실 수 있고요. 바로 아래 밝기를 통해 총 열 단계의 밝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아이가 잠들었을 때 메인 램프의 전원을 꺼준다거나 밝기를 조절하여 내가 원하는 무드로 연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왼쪽에 사이드 탭을 선택하시면 사이드 무드램프를 조작하실 수 있는데요. 메인 무드램프와 동일하게 밝기 조절이 가능하며 컬러 설정에 차이가 있는데요. 이 초기 화면에는 몇 번의 터치로 간편히 컬러를 설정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만 세밀한 설정에는 어려움이 있는데요. 바로 옆 사용자 색상을 터치하면 사용자의 취향에 맞는 세밀한 컬러 설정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레인보우를 포함한 여러 패턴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단일 컬러로 단조롭게 실내를 구성하는 것보다 형형색색, 다양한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실내 분위기를 형성하는 데 있어 조명의 역할은 절대적인 것을 알기에 다양한 컬러 및 패턴을 만나보실 수 있도록 저희 씨엔모터스가 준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타라이트 또한 조절이 가능한데요. 다른 탭과 동일하게 on, off 및 밝기 조절이 가능하고 가장 큰 특징은 숨쉬기 모드가 추가됐습니다. 밤하늘의 은하수가 항상 켜져 있는 것이 아니라 켜졌다 꺼졌다를 반복하여 실내 분위기 연출에 도움을 줍니다. 이번 통합 제어 시스템 탑재를 통해 사용자의 취향에 맞게 on, off나 밝기 조절 등을 통해 차량 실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기능은 티비 설정입니다. 씨엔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출고하시는 모든 고객님들께는 통합 제어 시스템과 티비를 조작할 수 있는 리모컨도 함께 출고되는데요. 해당 기능에는 티비 리모컨 기능을 담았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후석 티비의 볼륨 조절 및 채널 변경 등이 가능합니다. 사실 리모컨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필요 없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앞서 설명해 드렸듯이 해당 기능은 오로지 고객 편의에만 초점을 맞추고 제작된 기능이기 때문에 차량을 이용하시는 과정에서 단 한 번이라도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기능이라면 전부 개발하여 탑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기능, 앱 리스트 기능입니다. 해당 기능은 유튜브나 넷플릭스와 같은 오티티 서비스를 이 열 티비에서 보실 수 있는 기능인데요. 여러 오티티 서비스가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고 추가로 통합 제어 시스템 내에 플레이스토어를 통해 필요하신 어플을 설치하실 수도 있습니다. 통합 제어 시스템을 통해 어플을 실행하시면 일 열 내비게이션과 이 열 티비에 동일한 화면이 재생되는데요. 아이들이 보고 있는 컨텐츠를 확인하실 수 있다는 장점과 동시에 일 열 내비게이션을 통해 아이들이 원하는 컨텐츠를 굳이 불편한 자세로 틀어줄 필요 없이 몇 번의 터치로 틀어주실 수 있습니다. 고객 편의를 위해 제작된 시스템인 만큼 고객님들께 필요한 모든 기능을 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고객님께서 씨엔을 선택해 주신 그 마음과 시간, 또 고객님의 가장 소중한 존재들과 씨엔이 함께하는 미래를 그려나가는 그 과정, 그 모든 것들의 소중함을 알기에 조금이라도 보답드리고 싶어 개발한 시스템입니다. 차량을 출고해서 운행하고 계신 분들의 목소리와 씨엔모터스의 기술력이 만나 탄생한 만큼 고객님의 활용성에 따라 그 가치가 무궁무진하게 성장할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앞으로도 씨엔모터스는 오로지 고객의 니즈에 더욱 집중해 씨엔모터스만이 제공할 수 있는 차별화된 디자인과 품질 및 서비스를 제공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고객님의 삶에 좋은 영향만 끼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동반자가 되어 옆에서 긍정적인 시너지로 함께할 수 있는 씨엔모터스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씨엔모터스 아나운서 장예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